아침에 눈뜨자마자 일 분 잠재의식 리프로그래밍 시간입니다. 듣고 따라 말하며 온전히 내 안에 담는 시간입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오늘 아침은 나를 위한 멋진 하루의 시작이다. 나는 나의 삶의 과정을 신뢰한다. 나는 낮이나 밤이나 언제 어디서나 늘 번영하고 있다. 나의 몸과 마음은 오늘도 건강하고 평온하다. 내가 선택하고 먹는 음식은 나의 건강 에너지를 듬뿍 충전해준다. 내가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더 많은 감사의 일들이 나를 찾아온다. 내 주변에는 나를 도와주는 귀인들로 가득하다. 나는 돈을 쓰면 쓴 돈보다 더 많은 돈이 내 삶에 흘러들어온다. 내가 선택한 일들은 하면 할수록 나를 더 발전시킨다. 나와 가족은 서로서로에게 좋은 에너지를 공유하며 함께 성장한다. 나는 오늘도 행복을 선택한다. 오늘도 나를 위한 하루이니 감사하다.